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학생상담센터 센터장 이름은 박은영입니다. 삶의 변화를 이끄는 축복의 통로 피터팬 교수로 불리고 있고요. 여러분의 대학생활의 적응과 심리, 진로, 적성에 관한 다양한 부분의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를 간단하게 소개하면 저희 학생상담센터는 일단 여러분의 대학생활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이용을 원하시면 직접 방문 또는 메일, 또 전화번호 061-470-1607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센터는 심리검사와 상담을 신청하시면 가까운 시일 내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고 사후 연락을 통해서 약속을 하고 우리 상담사 선생님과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센터 일정이 있는 경우에 겹치지 않도록 가능한 시간들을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긴급하게 내가 상담이 필요한 경우에는 긴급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심리검사와 해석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 상담은 주 1회 보통 50분, 많게는 1회기에서 10회기 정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내가 위기 상담에 해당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일주일에 1회 이상도 상담이 진행 가능하고요. 또 개인 상담의 종결을 원할 경우에는 상담자 선생님과의 함께 논의를 통해서 상담이 종결이 가능합니다. 최소한 한 주 전에 미리 종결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상담센터에서 운영하는 모든 프로그램들은 비밀을 보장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요. 위급한 상황, 즉 자살이라던가 특별한 상황에 대해서는 법의 법정 규정에 따라서 가족에게 연락이 될 수 있음을 먼저 공지해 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운영되는 모든 프로그램은 학생이 지불하는 비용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원활한 대학생활과 진로와 상담에 관련된 부분에 도움을 원하시면 저희 센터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집단 상담과 워크숍 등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학과 차원에서의 프로그램이 제공되기도 하고요. 다양한 친구들과의 다른 탁구 학생들과의 이런 프로그램들을 함께 진행해보고자 하는 친구들은 집단 상담에 저희 개별적으로 신청도 가능합니다. 학교 홈페이지 동아뉴스나 SNS, 게시판 등을 통해서 또한 학과 지도교수님을 통해서 안내가 되어질 예정이오니 꼭 대학생활 중에는 홈페이지를 꼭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저희 프로그램 중에는 심리검사, 해석, 개인, 진로, 학습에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육, 심리상담에 관련된 교육과 서포터즈, 저희 센터에서 함께 마음 이음으로 다른 학생들 또래 상담을 발굴하고 개발하는 또 저희 센터를 도와주는 서포터즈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해서 리더십을 길러갈 수 있는 좋은 기회에 함께 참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상담센터는 학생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전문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활하고 보다 더 나은 프로그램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솔직하게 상담사 선생님과 프로그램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생상담센터는 행복한 오늘, 성장하는 우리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여러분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센터는 본관 117호 가장 중앙에 있는 복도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화번호를 말씀드리면 061-470-1607번입니다. 언제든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리고 상담과 여러분의 고민들, 여러 가지 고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센터에 전화도 해주시고 직접 방문해 주셔서 여러분이 더 나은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